집 짓는데 10년 늙는다고 하잖아요. 진짜 늙고 있는 중입니다. 주택 쪽이 아직도 완공이 안 됐어요. 업체에서 11월까지는 꼭 완료한다고 했으니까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주택 내부는요, 내장재까지는 모두 완료가 됐어요. 이제 내부 인테리어만 하면 되거든요. 자, 내부 모습은 인테리어까지 끝나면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가장 기대되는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볼게요. 여기 가운데 부분은 주택 두 채를 다리로 연결했습니다. 이 위에 데크를 깔고 난간까지 설치하면 끝입니다. 자, 이 위에서 한잔 하면서 고기 구워 먹으면 개꿀이겠죠. 자, 그리고 테니스 경기를 정말 최적의 각도에서 촬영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 위치에 삼각대를 설치하고 테니스 경기를 촬영하면 되죠. 촬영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트 바로 뒤에서 촬영하면 반대편 팀 플레이가 잘 보이지 않아서 좀 불편하셨을 거예요. 아무튼 다음에 제가 한번 직접 촬영을 해봐야겠어요. 참, 그리고 우리 테니스 클럽 회원분들을 초대했었는데요. 드론으로 이렇게 멋진 영상도 만들어 드렸습니다. 나중에 다른 클럽 분들 오시면 제가 기념으로 이렇게 예쁘게 또 만들어 드릴게요. 자, 서론이 길었죠. 이제 카페 시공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업은 카페 골조를 세우는 작업인데요. 기초공사를 한 자리에 이 카페 골조를 세우고 있어요. 참고로 철근 콘크리트가 아니고 목조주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시공비도 더 저렴하고 시공기간도 더 빠르다고 하는데 정말 카페는 제발 일정대로 완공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카페 골조를 세우는 작업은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공사 기간은 한 3, 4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토지를 매입해서 토지 용도 변경을 하고 또 토목공사부터 이렇게 하나하나 해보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는 얘기하지 못했지만 시행착오를 정말 많이 겪었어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불필요하게 지출한 비용이 제가 볼 때는 한 3, 4천만 원은 되는 것 같아요. 나중에 다시 테니스 별장을 만들 기회가 있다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자, 아무튼 카페 골조 작업이 끝났어요. 카페가 완공되면 이런 모습이 될 예정이고요. 1층은 카페, 2층은 객실 2개가 생길 예정이에요. 아참, 그리고 이 코트 윗부분에 난간 공사도 마쳤습니다. 이 위쪽 높이가 한 2m 정도 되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난간이 꼭 있어야 했어요. 자, 그리고 이건 송풍기인데요. 흡입 기능도 있다고 하거든요. 테니스장에서 꼭 필요한 필수템인데 쿠팡에서 한 30만원 중반대 가격에 구입한 것 같아요. 자, 빠르게 조립해서 흡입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테니스 코트에 떨어진 낙엽 같은 거를 빨아들이는데 사용하면 됩니다. 자, 테스트로 A4 용지를 한번 빨아들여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테니스장에 필수품이 하나 더 있죠. 바로 물밀대죠. 이것도 조립하는데 한참 걸렸어요. 그런데 테니스 용품을 판매하시는 구독자분께서 물밀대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왼쪽이 제가 산 물밀대고 오른쪽 제품이 구독자분이 선물해 주신 물밀대예요. 사용해 보니까 확실히 구독자분께서 선물해 주신 물밀대가 훨씬 좋았어요. 자, 우리 구독자분이 선물해 주신 물밀대는요, 이렇게 혼자서도 잘 서 있습니다. 확실히 더 좋죠. 네이버 검색창에 가연스포츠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 영상은 정말로 주택이 완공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